특별한 트럭, 특트럭 장원준 이사입니다. 오늘 소방차 펌프카가 하나 입고됐습니다. 간단하게 소개드리고, 요거하고 지난번에 저희 입고됐던 차량하고 매치해서 쓰실 수 있는 그런 차기 때문에 같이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 2005년식입니다. 2005년식이고요. 펌프, 고압 펌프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자체적으로 물도 방사할 수 있습니다. 저 위쪽 보시면 저 위쪽에 그 고압 펌프도, 그 고압 그 분사구도 따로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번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뒤쪽에 현장 출동할 때 뒤쪽에 소방관들 같이 탈 수 있게 뒤쪽에 이렇게 승차장 따로 돼 있습니다. 이따 실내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보시면 뭐 타이어나 이런 것들보다는 여기 그 지금 작동되는 작동 방수구 이런 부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면은 뭐 물도 할 수 있고 폼도 방수할 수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전천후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펌프카고요. 여기 뒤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타이어도 괜찮고, 현장 하실 때 실키로수가 많지 않아요. 여기 보시면 프레임 쪽도 이 정도 되고, 여기 그 소방 그 부대 시설, 부대 시설물, 방수복이나 방화복 이런 거 보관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폼을 쏘는 곳입니다. 폼을 급하게 이렇게 수동으로 쏘실 수 있게 이렇게 배터리도 돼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배터리 올리고 이렇게 하신 다음에 가스를 잠가놨나 본데요. 아까 시동이 걸렸었는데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크 당기고 보시면 여기에 끼워서 사용하는 겁니다. 네, 배터리 다시 잠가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좀 전에 말씀드렸는데 여기 요 호스를 통해서 요거 분사기 껴갖고 급하게 수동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폼 발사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있고요. 급하게 물이나 뭐 이런 거 이렇게 메인 밸브 이렇게 다 열려 있습니다. 메인 밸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뒤쪽 다시 보시면 이쪽에는 이렇게 소방 그 관련된 분사기나 이런 것들 여기다 보관하는 곳입니다. 뒤쪽도 프레임 보시면 타이어 쪽도 뭐 이렇게 나쁘지 않고요. 이런 거 지금 겨울이라 물 빼고 있는 상태고요. 보시면 이렇게 압력 게이지나 이런 것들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은 머플러가 옆에 붙어 있더라고요. 이렇게 한번 요 상태에서 뒤쪽에 한번 올라가서 위쪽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위쪽에 한번 올라와 봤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사다리도 있고요. 네, 호스 사용 뭐 안 하셔갖고 비닐로 상태 그대로 있는 상태고요. 예, 보시면 요거는 물탱크입니다. 물탱크. 예, 안쪽에 이렇게 스텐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물탱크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게 이쪽이고, 그 다음에 이쪽 가시면 이쪽에도 이렇게 물탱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는 폼이 들어가 있는 데인데 제가 지금 뭐 열기가 좀 그래서 똑같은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폼이나 물을 보관할 수 있어요. 그래서 물탱크가 이렇게 같이 다 쓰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보시면 엔진, 메인 펌프나 이런 것들 다 되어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PTO들이 다 여기에 붙어 있고요. 이렇게 뒤쪽에 펌프에서 다 넘어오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이제 정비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고압 분사, 물 쏴주는, 이게 물대포라고도 하는데, 요게 달려 있습니다. 저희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차량 저기 있거든요. 보시면 저기에도 앞에 여기 물대포 이렇게 있는 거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저거는 에버다임에서 생산한 EEAP 46, 한 45m 정도 올라가는 고압 그 분사가 가능한 그런 차량이고요. 여기에 이제 물 펌프, 고압 펌프 다 달려 있는데 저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물탱크가 없어요. 그래서 물탱크 이거 이용해서 한다면 요거하고 세트로 하신다면은 아마 허가받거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전혀 문제될 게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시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내려가는 곳은 이렇게 사다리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다시 내려왔고요. 예, 보시면 이제 실내 한번 보겠습니다. 차량 뭐 관리 아주 잘 돼 있어요. 겨울철이라 물도 다 빼져 있고요. 예, 폼만 조금 쌓여 있는데 폼은 뭐 얼지 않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자, 일단 뒷좌석부터 한번 볼까요? 네, 뒷좌석 보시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가게 되어 있고요. 예, 보시면 의자, 의자 이렇게 3명, 이게 제일 넓은 거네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물 뽑을 때 여기 밖에서 리모컨으로 다 작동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리모컨 연결되는 호스까지 연결되는 선까지 저 옆에 껴갖고 하는 거거든요. 예, 그렇게 해서 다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뒷자리도 보시면 아주 깨끗합니다. 실제 뭐 사용을 많이 안 하고 그냥 어떻게 보면 큰 회사들 예, 큰 회사에서 이제 그 허가 부분이나 이런 것들도 안전관리를 위해서 보관해야 되는 그런 차량들이기 때문에 실제 사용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차량들은 대부분 이제 뭐 수출을 한다든가, 예, 그런 쪽으로 사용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운전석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2004년에서 2005년에 등록한 차량이고요. 예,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패널, 예, PTO나 뭐 이런 것들 다 여기서, 예, 작동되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PTO도 있고요. 파워, 예, PTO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예, 이렇게, 예, 마이크도 있고요. 예, 지금 시동은 안 걸린 상태인데 지금 보시면 14,400km 실키로수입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엔진 소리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엔진 소리 들어보시면 엔진 소리도 굉장히 부드럽고 좋습니다. 자, 이렇게 차량 상태는 아주 좋아요. 예, 뭐 근데 이런 차량은 또 정말 특수한 차량이잖아요. 그래서 특수한 분야에서 사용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거 관련돼서 뭐 궁금하신 거 또는 이 차량 구매하신다든가 이럴 때 특트럭 장원준 이사 찾아주시면 제가 상세히 안내해 드릴 거고요. 요거하고 말씀드렸듯이 요 차량, 예, 요 차량하고 요것도 잘 작동되고 있거든요. 예, 요 차량하고 매치해서 쓰신다면 아마 좋은 대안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수출에 관심이 있거나 이런 분이라면 요 두 대 묶어서 이렇게 수출을 해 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준설차도, 예, 이왕 나온 김에, 예, 준설차도 이렇게, 예, 습식이지만 10년도 차량이거든요. 예, 관리 잘 된 차량도 있으니까, 이렇게 보시고, 예, 뭐 크레인부터, 예, 워킹, 암롤 이런 차량들 필요하시면 트럭 장원준 이사 찾아주시면 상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날씨가 추워졌습니다. 예, 차량 관리 잘 하시고요. 안전운행 하시기 바랍니다. 특트럭 장원준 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